지석영 1855에서 1935. 조선 후기 의사, 문신, 국문학자이며 최초로 종두법을 도입했다. 의학교육 사업과 한글 보급 및 연구에도 힘썼다. 본가는 충주, 자는 공윤, 호는 송촌이며 조선 말기인 1855년 서울에서 태어났다. 1876년 수신사 김기수의 통역관으로 일본에 갔던 스승 박영선으로부터 구가 가스아키 구와금명의 종두귀감을 전해받고 종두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1879년 부산에 있던 일본 해군병원 제생의원에서 종두법을 배우고 그해 겨울 처가가 있는 충주 덕산면에서 40여 명에게 종두를 시술했는데 이것이 한국에서 공개적으로 실시된 최초의 종두로 알려져 있다. 이듬해 서울에서도 부산 제생의원에서 보내온 두묘로 종두를 실시했다. 1880년 수신사 김홍집의 수행원으로 일본에 건너가 일본 위생국에서 두묘의 제조법과 도구의 채정법 등을 배우고 귀국한 뒤 서울에서 적극적으로 우두를 실시하는 한편 일본 공사관 의관 마에다 기요노리 전전정칭로부터 서양의학을 배우기도 했다. 1882년 임오군란이 일어나자 일본에서 종두법을 배워왔다는 죄목으로 체포령이 내려 일시 피해 있다가 정국이 수습된 후 불타버린 종두장을 다시 열어 종두를 보급했다. 그해 9월 전라도 어사 박영규의 요청에 따라 전주에서 이듬해에는 공주에서 각각 우두국을 설치하여 종두를 실시하고 그 방법을 가르쳤다. 1883년 식년문과의 을과로 급제하여 지평 등을 역임하고 1885년 우두 신서를 저술했다. 1887년 장령으로 10회를 논하다가 우두의 기술을 미끼로 일본과 결탁한 개화당과 도당을 이룬다는 이유로 전라도 신지도에 유배되었다. 6년간의 유배 생활 동안 농학서인 중맥설과 의학서인 신학신서를 저술했다. 1892년 유배에서 풀려나 승지를 거쳐 1896년 동래부사를 지냈다. 1899년 경성의학교 교장에 취임하여 이후 10년간 의학교육 사업에 종사하는 한편 한글 보급에 힘써 육개조를 상소하였다. 이 제안은 그대로 받아들여져 공포되었으며 지속적인 연구를 위해 1908년 국문연구소 위원이 되었다. 또한 1909년 옥편의 효신 자전성료를 간행하는 등 국문연구에도 공적을 남겼다.